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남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왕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삼중 직분이 있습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 선지자와 제사장은 지금까지 배워왔고 오늘은 이제 왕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왕의 직분을 어떻게 감당했는지를 하나씩 생각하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이십육 문항을 우리 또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왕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십니까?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신에게 복종시키고 우리를 다스리고 보호하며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를 제어하고 정복함으로 왕의 직분을 행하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왕의 직분을, 그리스도는 우리를 직분을 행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니다. 오늘도 침례식 할 때에도 꼭 하는 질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겠느냐라는 질문을 하죠. 어, 나의 주인으로 모신다, 즉 나의 왕으로 모신다는 의미예요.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을 내 인생의 왕의 자리에 앉혀드리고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예수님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왕의 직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를 복종시키기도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기도 하시고 보호도 하시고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를 제어하고 정복함으로 왕의 직분을 행하신다. 이 말의 의미를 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며 왕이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의미에서 왕이 되시냐? 어떤 의미에서 왕이 되시냐? 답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이미 왕이셨고 이 땅에서도 왕이셨지만 부활 승천하신 후 정식으로 왕으로 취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왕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왕이 된 줄 착각할 수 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예수님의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예수님이 없었는데 무슨 왕입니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질문도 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구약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천국 갔나요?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구약에 예수님이 안 태어났는데 어떻게 천국 갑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왕의 사역을 오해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종의 잘못된 질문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도 하나님이셨잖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도 사명을 감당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뭐라고 말하느냐? 구약에 있는 인물들도 예수 믿는 믿음으로 천국에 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를 못 만났는데, 예수님을 모르는데, 아니요. 구약 시대에도 예수님은 활동하셨다는 거예요. 말씀이신 하나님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기 전에도 왕이었어요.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왕이셨어요. 더 나아가서 지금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천에, 우편에 있는 그 앉아있는 상황도 예수님은 왕이세요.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왕이 아니셨던 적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제일 쉽다는 거예요. 태어나야 뭐 왕이 되든가 말든가, 이거는 요 시간이라는 한계에 갇혀있는 인간들의 생각이에요. 우리는 시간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 안에서 어떻게든 해석하려고 해요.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시간 속에 묶여 계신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에는 없었는데 어떻게 왕이에요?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어차피 시간을 넘으시는 예수님은 처음부터 왕이셨고 지금도 왕이고 미래에도 왕이에요. 계속 왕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어, 설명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 무너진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 왕, 백성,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것이죠. 구약 시대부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겠다라는 예언이 시작되는 그 시점에도 예수님은 왕이셨어요.
태어나지 않았을 뿐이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오시기로 약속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쉽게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죠. 구약에는 어떠냐? 구약에도 예수님의 역할을 예수님이 왕으로서 행하셨기 때문에 그때에도 구원받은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구약 사람들은 어떻게 천국 가나요? 그 하나님이 택하면 천국 가는 거예요. 모든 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님의 사역을 믿는 믿음으로 그들도 천국에 갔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를 막 이렇게 꼬아가지고 이단 만드는 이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는 뭐 하나님으로 계셨다가 예수님으로 태어나셔서 살고 승천하셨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조은유로 태어나가지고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한다. 이러면 이단 되는 거예요. 교주들이 다 그런 식이에요. 예수님이 올라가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했죠? 어, 거기까지 성경에 예언돼 있잖아요. 그 오순절의 성령 하나님은 그건 아니에요. 내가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조은유를 믿으면 여러분들은 천국에 간다. 이렇게 이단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시간에만 맞춰서 생각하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태초부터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나가야지, 뭐 그가 육신을 입고 다시 태어났고 뭐, 뭐 이만희가 뭐 무슨 보혜사고 뭐 이런 거는 믿을 필요가 전혀 없다. 요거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왕으로 오신 거죠. 사실 태어나셨으니까 우리가 더 쉽게 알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태어날 것을 미리 다 예견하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더 좀 더 쉽겠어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다스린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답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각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만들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왕으로 다스린다라는 의미는 뭐냐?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서 구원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또 다른 왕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서 역사하십니다 라고 하면 그 왕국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딴 나라 왕국의 백성으로 살려고 하면 문제가 되겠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래요.
딴 나라 백성인 줄 알고 살고 있는 그들을 다시 찾아가서 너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왕국의 백성이야를 알려주고 믿게 해서 회개함으로 돌아오게 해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왕국의 일원으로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는 신약 성경을 쭉 해서 더 보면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서 오셨다라는 것을 더 명확하게 설명해요. 구약을 보면 다윗의 가지가 일어난다. 요즘에 이제 예레미야 보면 다윗의 가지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라고 예언을 해요. 다윗이 왕이잖아요. 다윗은 왕족이죠. 그러면 왕족의 씨로 태어난 이는 뭐예요? 왕이에요. 그걸 계속 구약시대부터 얘기합니다. 예언한 모든 예언서에 다 다윗의 후손 예수여는 왕족, 왕이신 예수님 이를 표현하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여는 나사렛 지역에서 태어난 그 예수, 그 사람을 지칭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윗의 후손 예수여는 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그 왕족이신 그 예수님이여를 찬양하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왕으로 태어난다는 구약부터 예언됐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태어날 때는 어디서 태어났어요? 말, 구유에 누이시다. 이렇게 표현이 되죠. 왕궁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어디서 태어나요? 가장 비참한 곳에서 태어나시죠. 그렇게 태어나도 왕은 왕이에요. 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백성을 위한 희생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를 백성으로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 버려 희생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왕이라는 걸 보여주셨죠. 더 나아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런 능력을 가진 왕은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실 메시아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메시아구나라는 건 믿었어요. 메시아에 대해서 해석했던 말씀들은 다 대부분 왕으로 온다, 부자로 온다. 그리고 이 세상 지금 우리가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살고 있지만 로마를 엎어내고 우리나라를 다시 부강하게 만들 거다라고 메시아를 그렇게 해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밑에서 계속 눈치 보면서 예수님 눈에 들어서 좀 더 높은 직분 얻으려고 애쓰고 있죠. 삼 년 내내 몰라요. 자기들이 뭐 어떤 메시아를 모시고 있는지 몰라요. 왕이신 예수님인 건 확실하게 아니까 예수님이 이제 아, 언제 언제 이 깃발을 들고 일어나실까? 언제 예루살렘을 어, 점령하실까? 요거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몰랐죠.
근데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왕의 신분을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자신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도들이 그것을 다 잘 알아 깨달았죠. 그 이후에 사도들로 의해서 쓰여진 신약 성경들, 이제 바울 서신도 있고 또 제자들 베드로 서신부터 뭐 제자들이 쓴 서신들도 있잖아요. 그곳의 말씀을 보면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사랑의 아들의 나라가 다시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뭐 제가 좀 넘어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laughs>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는 왕으로 오신다. 왕으로 오셔서 모든 원수를 진멸해서 죽인다. 심판한다 그러시죠. 다 끝내놓고 예수님이 왕이 되신다. 하나님의 왕권은 누구에게 물려져 내려가느냐? 아들인 예수님에게 물려져 내려간다. 그 예수님은 영원한 천년 왕국, 영원한 왕국을 이루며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좋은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게 될 거다. 요게 이제 천년 왕국, 천년 뭐 이런 얘기예요. 천년 왕국이 뭐 천년 동안 지내는 왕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완전하다라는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완전하고 완전하고 완전한 나라, 완벽한 나라를 상징하는 게 천년 왕국이에요. 그 나라를 만들 때에 누가 왕으로 온다? 예수님이 왕으로 온다. 예. 요게 전체 성경의 쭉 줄거리 왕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왕으로서 다스린다는 의미는 자신의 백성들을 찾는다는 의미예요. 내 백성들을 찾겠다, 잃어버렸던 나의 자녀들을 도로 자신의 백성으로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설명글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이 왕이심을 깨닫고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됐다. 예수 핍박하는 자도 예수 믿는 자가 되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서 다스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순간 그분의 말씀에 따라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을 먹어야 하느냐? 예수님이 나의 왕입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삼 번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답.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고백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
나를 싫어한다가 아니라 나의 의견을 거절하겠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 내 맘대로 사는 것 같지요. 원래 사람은 그렇습니다. 내 맘대로 사는 게 사람이에요. 근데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셨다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내가 이제는 왕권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왕권을 행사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눌러놓겠다, 덮어놓겠다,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 사람은 자기 삶이 없습니다. 스스로 자신은 죽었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가 영생을 얻게 되었으니 그 삶은 결국 감사와 순종의 삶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침례식을 하게 되었는데 침례를 받는 분은 물속에 확 들어갔다가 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물속에 들어갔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내가 이제는 나의 죄로 인하여 죽었다. 나는 죽었다를 상징하는 거예요. 나는 죽었다. 물속에서 죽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시체가 흙 속에 들어가고 흙으로 덮죠. 똑같아요. 물속에 들어가면서 나는 죽었다. 이제 나는 없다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 밖으로 나올 때는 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살게 되었다. 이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 밖으로 쫙 나오면서 끝나요. 물속에 집어넣고 침례가 끝나면 안 되잖아요. 죽고 끝나면 안 돼요. 부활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나도 예수 믿는 믿음으로 부활의 인생을 살겠다. 거듭남입니다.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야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거듭납니까? 아니다. 영적인 거듭남이 있다. 침례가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태어난다. 세상에 속하여 죄를 짓던 나는 죽었다. 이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나 그리스도인이 태어났다. 요게 침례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요게 딱 맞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가 이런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렇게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부활을 경험해요. 그러니까 감사하고 순종하며 살 수밖에 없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라. 교회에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사십시오. 성경의 따름대로 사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십시오. 수도 없이 얘기해요. 근데 이게 맨날 들으면 얼마나 답답합니까? 맨날 지적질이네. 너나 잘 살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뭐냐? 나는 구원받은 자로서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어요. 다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다는 건 감사와 순종이 있어서 스스로 따르는 삶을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스스로. 이제는 나는 끝났다. 나는 없어. 나는 죽었어. 이제 예수님을 모시는 인생으로 살아야지. 이게 그리스도인의 인생, 즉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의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현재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제 이 세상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죠. 그러면 지금 뭐 어떻게 하시느냐? 답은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와 성령을 통해서 다스리고 계시다. 네. 진리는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령은 성, 말 그대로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메시지와 그 진리의 메시지를 깨달아 알도록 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지금 우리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통치하는 자가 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진리. 그리고 그것을 따르도록 하는 뭐 군사력이 됐든 시민의식이 됐든 도덕이 됐든 있겠죠. 그게 성령 하나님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긴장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건 조금 철학적인 얘기예요. 이미와 아직. <laughs> 우리는 구원을 받았죠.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면 구원을 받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미와 아직. 구원을 확신하는 자들은 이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과거의 어떤 특별한 체험이나 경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왕으로 모셨어요. 그때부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얘기하죠. 구원받았다 라고 얘기해요. 그거를 이미, 이전에 이미 받았다, 구원받았다로 봐요. 그러면 아직은 뭐냐? 아직은 아직 안 온 거잖아요. 그렇게 구원의 확신을 받았지만 지금 예수님이 재림해서 이 나라의 천년왕국을 세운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미 받았다고 해도 아직 우리가 그 나라에서 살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아가고 있다고 표현을 해요. <laughs> 구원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간에 옛날에 받았으니까 끝, 이게 아니에요. 구원을 받았고 받아가고 있으며 반드시 받을 겁니다. 이게 이미와 아직 사이의 긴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되게 어려운 표현을 제가 쓰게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통치하는 나라에 아직 백성으로 살고 있지는 못하고 있잖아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현실을 살고 있죠. 그래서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고 말하면서도 아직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는 살고 있지는 않아. 요 사이에서 나는 어떻게 살까? 요걸 지금 계속 고민하며 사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계속 하나님 뜻대로 살자, 하나님의 법대로 살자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법칙을 배우고 배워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배우고 훈련되어야 나중에 천국 가서도 아주 편안하게 살 수 있겠죠. 그걸 생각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들어왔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답답하고 믿어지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조금씩 그러나 반드시 확장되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떠나고 이천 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 이천 년 동안 아무것도 없었냐? 아니요. 점점 점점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완전히 익는 날이 오겠지요. 완성될 것입니다. 네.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집어넣으면 어느새 모든 반죽에 누룩이 발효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점진적으로 확장되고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발효가 되겠지요. 예수님의 왕국이 반드시 이 땅에 오게 될 겁니다. 어려우니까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성경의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보십시오. 답은 밭에 감추인 보화 같아서 발견한 사람은 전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사지만 보지 못한 사람은 그냥 지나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예화 중에 하나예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아서. 우리가 그냥 농부예요. 그것도 좀 가난해요. 내 땅이 있어서 농부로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남의 땅 받아가지고 일을 하는 농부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렇게 농부로서 땅 파고 일하고 하는데 이렇게 곡괭이질 하다가 뭔가가 하나가 탁 걸려요. 열어보니까 어마어마한 금은보화 상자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떡할 거냐? 쪼르르 달려가서 어 이거 땅 주인 너, 너 거잖아. 이거 가져가 라고 할 거냐? 아니다. 이 귀한 걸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다시 묻는다. 안 보이게 묻는다. 흙을 더 많이 쌓아서 묻어놓는다. 그리고 나서 다른 데 가서 일을 죽어라 하는 거예요. 다른 일을 하고 돈을 벌고 벌고 벌어서 그 땅 주인한테 가가지고 내가 이 땅 사서 농사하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돈 주고 그 땅을 산다. 그렇게 열심을 낼 거 아니에요.
그 땅의 소유주가 된 다음에 땅을 파서 금은보화가 나오면 그 금은보화 누구 거? 땅 주인 내 거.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예화예요. 어, 그러니까 땅의 천국은 어떤 것이냐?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 굉장히 귀하다. 천국이 매우 귀하고 매우 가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하고 살아야 되냐? 그 귀한 걸 얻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이다. 아무나 아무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농사 짓다가 탁 금은보화를 발견했어요. 아, 천국 시민권이 거기에 딱 들어있는 거예요. 이걸 귀하게 여기면 덮어놓고 아까처럼 열심히 딴 데서 일해서 돈 모아가지고 그 땅을 사죠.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쓰레기네? 이러고 이제 치우거나, 아니면 주인 이거 이거 주인 이거 뭐 얻었는데 한번 보셔요 하고 주인 갖다 주겠죠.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가치가 있다고 느끼면 애를 쓰고 수고하는 것이고, 천국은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은 너무나 가치 있고 귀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무나 발견할 수도 없어요. 발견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수님이 발품 팔아 찾아서 우리를 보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셨어요. 너 죄인이야 얘기해줘가지고 아이고 나 죄인이네 회개하게 하시도록 만드셨고, 그 이후에 나 너의 왕이야, 아이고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네, 믿음으로 아멘 하고 내 왕으로 모시고 살게 만드셨어요. 이 모든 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하시고 지금도 왕으로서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계속 가르침과 깨우침을 주고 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아이 그게 뭐가 귀해요 하지 말고 진정한 왕국을 흠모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